113개의 섬으로 구성된 옹진군은 영흥면을 제외한 섬은 여객선을 이용해야 오갈 수 있습니다. 당연히 지역의 가장 큰 현안은 교통 문제겠죠. 장정민 옹진군수는 백령공항 건설과 작은 섬의 직항로 개설을 서둘러야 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형구 기자입니다.
장정민 옹진군수는 옹진군의 가장 큰 현안으로 여객터미널 이전을 꼽았습니다. 인천항만공사는 제1국제여객터미널이 올해 말 송도로 이전하면 부지와 건물을 매각할 예정입니다. 장 군수는 이 공간을 시민들이 이용하도록 배려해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목포 그 연안여객 터미널 같은 경우는 이용객 수를 비교하더라도 저희보다도 훨씬 3분의 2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근데 터미널의 규모들은 저희보다 3배가 큽니다.
예. 네.
그래서 연안여객 터미널을 국제여객 터미널로 옮겨서 우리 지역에 찾는 관광객들 또 주민들이 좀 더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백령공항 건설과 한중 여객선 항로 개설도 핵심 사업으로 꼽습니다. 옹진군과 인천시는 인천에서 백령도까지 50인승 여객선을 운행하는 공항을 2025년 안에 건설한다는 계획입니다. 여기에 백령에서 중국으로 가는 뱃길이 생기면 섬 발전에 기여할 거란 분석입니다.
중국 간의 또 이런 항로 개설 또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예. 네.
그래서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 백령도와 대청도, 소청도가 이 연결을 치면은 제2의 제주도로 해서 여러 중국 관광객들이 또 찾아올 수도 있고,
예. 네.
남북관계 개선은 옹진군 발전에 큰 동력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분쟁의 바다는 어장 축소와 여객선 항로 우회 등의 문제를 야기했지만 평화의 바다로 바뀌면 문제가 모두 풀린다는 판단입니다.
남북 평화 무드에 따른 그 어장 확장 또 조업 시간 연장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렇게 되면은 항로가 단축될 수 있습니다.
네.
예, 지금은 여러 가지 안전을 위해서 좀 많이 우회하고 있는데 직선거리로 직선으로 된다 그러면은 한 3, 40분 정도 여객선 운항 시간이 단축이 됩니다.
네.
치면은 제2의 제주도로 해서 터미널 같은 경우는
2019년도 옹진군의 주요 군정을 알아보는 정책 브리핑은 오는 19일 방송됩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형구입니다.
이용객 수를 비교하더라도.